이야, 멋지다. 야, 여기 만항재 정상쯤 이제 다 와가는데요. 여기는 눈이 이제 많이 있네요. 역시. 아, 이야, 많이들 오셨. 어, 여기 저번에 한박산 올라갔던 그 길이네, 여기. 아, 이 주 만에 또 눈 보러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설레. 너무 좋아. 눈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여기 만항재 정상이고요. <laughs> 야, 전부 다 다 똑같아. 전부 다 백패킹 가방 메고 <laughs> 백팩 메고요. 다 눈썰매 다 하나씩 가지고 있어. <laughs> 아, 웃겨 진짜. 완전 hot place다 여기 만항재 눈썰매. 저는 지금 여기 차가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고 있어요. 예, 작년에 여기 한번 주파했던 적이 있거든요. 어, 바리케이트가 열려 있어 가지고 어, 여기 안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차가 어, 열려 있으면 차 타고 들어갈 겁니다. 아, 하나도 안 걸리네. 차 타고 들어가죠? 이렇게 안 막혀 있는 것 같아. 차 타고 가는 거 보니까.
가야 텐트 칠 자리가 나올 거예요.
아, 사람 많, 사람 많다. 야, 여기 차량으로도 오신 분들도 계시네요.
예, 이 정도 이 정도 넓이가 됐는데 지금은 안 돼요.
예, 예.
지금 너무 심어놔가지고.
음. 아, 저기서 못 친다고? 자, 텐트 다 쳤고요. 우리 베이스 캠프 일 박 이 일 썰매, 썰매장 베이스 캠프. 야, 우리 형님 여기 스키 가져왔어요. 스키, 프리스키. <laughs> 여기도. <laughs>
안녕하세요.
야, 대박이다. 대박 형님들이다. 대박 형님들이야. 자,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은 벌써 이제 이렇게 썰매 타시려고 요렇게 백패킹 텐트 가져오셔가지고 요렇게 오신 분들도 많으세요. 여기 워낙 hot place라 가지고. 네. <laughs> 자, 저도 스키를 가져왔는데요. 저는 우선은 썰매만 좀 열심히 한번 타보고, 어, 스키를 뭐 밤에 한번 타든지 아니면 내일 한번 타든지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만 해야 될 것 같아. 이 촬영도 해야 되고 너무 힘들 것 같아. 두 개 다 가져가면. 자, 저는 이날을 위해서 저도 썰매를 하나 샀습니다. 저의 빨간색 에마입니다. 빨간색 에마. 아, 자, 요렇게. 야, 요렇게 세팅하는 거구나. 요렇게 스키를 타려면. <laughs> 미친 사람인 줄 알 거야 다들. 대박. 잡으세요, 잡으세요. 자, 자연 썰매장에 저기 출발하시는 분들 많으시네요. 아, 웃겨. 왜 이렇게 웃기지? 아, 웃긴다. 미치겠다.
<laughs> 와, 미치겠다. 썰매장 진짜 대박이네요, 완전. 와.
오늘은 간다!
<laughs> 형, 이게 좀 별로 재미없죠?
어?
재미없죠?
물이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왔어.
예. 이게 경, 형, 경사가 좀 있어야 재밌을 것 같은데. 야, 야, 한 번 더, 스위치, 한 번 더. 야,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역시 기술이 있는 형님이야. 우리 하이원 로컬입니다. 하이원 로컬. 어, 여기 좀 내리막이네요. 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 재밌을 것 같아. 오케이, 출발. 와, 재밌어. 야야야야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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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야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아, 이게 촬영 때문에 잘 안 되네. 다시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좀 기울어야 될 것 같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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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와! 와, 끝내주는데요? 와! 와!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어. 아까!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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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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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가! 가라고! 빨리 가! 와, 나와, 나와. 이야.
오,
오, 고!
오,
아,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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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 갑니다.
Let's go!
오!
오!
표정 봐.
와, 얘가 너무 빠른가 봐. 와, 늘었어요, 늘었어. 겁나 재밌어요. 이거 거의 슬로프 비용 한 저기 <laughs> 리프트권으로 한 오만 원 내야 될 것 같아. <laughs> 겁나 재밌습니다.
야, 그거 니 눈이 하나도 안 튀었네?
예?
눈이 하나도 안 튀었어.
어, 저 이제 한, 가면 갈수록 이제 잘 타고 있어요. <laughs>
이 형 봐, 이 형 눈 튄 거 봐. 눈사람,
여기는 완전 눈이
눈사람 됐어.
너무 빠른 것 같아 내가. 빠르다, 완전 빨라. 와, 와, 빠르다, 빨라. 회전 잘한다, 전부 다. 와, 회전 잘한다, 회전. 와, 커브 잘 돈다, 전부 다. 슈퍼맨, 슈퍼맨. <laughs> 와. 아, 겁나 웃기네. <laughs> 아, 스트레스 날아가. 너무 좋다. 웃겨가지고 너무 기분 좋네요, 완전. 다시 한 번 더 타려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올라가는 길이 경사가 엄청 심하지는 않아서 이 걸어갈 만합니다. 지금 저는 두 번, 두 번 탔는데, 아, 앞으로 한 두 번 정도는 뭐 가볍게 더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요 지금 좀 깐지 나는데요? 어? 프리스키 요렇게 가방에 딱 패킹해가지고, 오, 진짜 어디 저기, 어? 산에 가가지고 막 진짜 점프도 좀 하고 이렇게 막, 어?
야,
나무 사이사이 이렇게 좀 갔다 온 사람 같아. <laughs> 오, 야, 역시 이 초보, 초보로 보이지 않는 이, 어?
경험자. 경험자 위험.
뉘앙스가 딱 느껴집니다. 예, 지금. 예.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오늘. 아, 자, 이제 좀 쉬도록 할게요. 여기 안에서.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아, 아!
생일 축하합니다.
예!
사랑하는 우리 원우야, 생일 축하합니다.
그렇지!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그 운탄고도에서 생일. 야,
오만 원짜리 케이크. 오, 진짜?
랜턴, 랜턴 선물.
오, 역시.
자, 그리고 요거는 양말 선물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홍쿤이 준 선물이다.
지금 시간은 이제 열 시 한 이십 분쯤 됐습니다. 아, 저희 텐트도 이제 한 열 시까지 이제 놀다가, 아, 다들 이제 취침에 들어갔고요. 저도 요거 촬영 좀 하고 이제 들어갈 겁니다.
여기 끝에 지금 함백산입니다. 함백산 정상. 밤새 눈이 내렸네요. 여기는 보통 이제 고지가 높은 곳은 이렇게 눈이 조금씩 계속 쌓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지고, 제가 예전에 여기 함백산 정상에서 백패킹 한 적 있죠. 그 함백산입니다. 어제 출발할 때 지나오던 입구가 이제 많이 바뀌었던 여기. 들어가나? 일요일 오전 오전 썰매 한번 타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그냥 가려니까 너무 아쉬워가지고요. 어제 많이 탔는데 아, 한번 더 타야지 본전 뽑는 느낌일 것 같아. 아, 슬로프가 이렇게 좋은데 한 네 번만 타는 거는 좀 아까운 것 같습니다. <laughs> 한 두 번 정도는 또 기본으로 타고 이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여러분들 그 썰매 타실 때 여기 입구 바리케이트 있는 입구에서 바로 여기 타지 마시고요. 여기 속도가 안 나거든요. 경사가 심하진 않아 가지고. 그래서 저기 한 이백 미터, 한 이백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백 미터 정도 내려가면 딱 그 진짜 시원하게 한참 내려갈 수 있는 구간이 딱 나옵니다. 딱 보면 알거든요. 거기서부터 타십시오. 거기서. 여기 위에서는 타면 속도가 하나도 안 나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이렇게 막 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시면 저기 지금 형광 핑크색의 등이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딱 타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참 내려갑니다. 거의 한 백 미터 이상 내려가는 것 같아요. 출발! 고! 이야 이야 이야! 우후! 요! 가자! 요! 와우! 아니 아니! 왼쪽 왼쪽! 우후후후! 와, 빠르다! 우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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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laughs> 와, 대박입니다. 진짜 재밌어요. 와! 엄청 길다, 엄청 길어. 와. 야, 어제보다 실력이 늘었어. 고. 고, 고. 와! 와! <laughs> 잘 간다. 잘 간다, 잘 가. 아니, 왜 저렇게 빨라? 아니, 왜 이렇게 빠르지? 오.
아우! 오, 야, 이거, 이거, 똑바로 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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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다이소 저기 저게 제일 빨로. 어떡해.
이게 제일 빠른 것 같은데?
아니 다이소 이거 썰매가 오천 원짜리 썰매가 내 거보다 훨씬 빨로. 씨. 아씨, 뭐가 문제야? 굴곡이 다른가?
그러네, 얘는 평평하잖아.
아, 얘는 이렇게 오목졌네요. 날카롭네.
진짜. 타원형이네.
네, 그렇지. 날이 이렇게 날카로워야.
얘는, 얘는 이렇게 평평하고.
아, 아 이거 씨 잘못 만들었다 이거. 저.
야, 무겁기도 무거워, 이거.
아, 이게 썰매가 훨씬 잘 나가는 게 있어요. 이게 여기가 이렇게 날카로워. 우리 그 얼음판 위에서 따는 그 썰매처럼.
어, 이거 평평.
얘는 이게 직사각형으로 돼 있고 면이.
야, 무겁기도 더 무거워, 무겁지?
아, 네.
가볍지?
자, 이번에는 이 다이소 오천 원짜리 썰매하고 형 제 거 원래 이게 인터넷으로 산 만 구천 원짜리 썰매하고 한번 바꿔 타보기로 했습니다. 이게 제게 너무 느려가지고 바꿔 타보면 딱 답이 나와. 나의 컨트롤이 문제인지 장비가 지금 문제인 건지. 일단은 장비 차이가 좀 느껴져요, 바닥이. 썰매가 이거 와, 썰매 엄청 낭창낭창하다 얘. 갈까요? 출발. 자, 앞에는 이인용 커플 커플 라이드. 아, 형 이거 잘 나간다 얘가. 훨씬 훨씬 잘 나간다 얘가. 야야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잘 나가는데 방향을 못 잡고 있어. 오오오오오오. 형 이거 빠른데. 아니 빠른데 컨트롤이 어려워 이거. 와, 이게 훨씬 빠르다.
느리네, 이거.
이게 썰매가 진짜 훨씬 빠르다, 훨씬. 얘가 와, 컨트롤이 안 된다 이거.
야, 이거 연습해야 돼, 그거는.
이거 연습해야 돼요. 예, 안 된다. 이거 타던 걸로 똑같이 타니까 안 된다.
야, 이거 느리게, 느려. 딱,
<laughs> 빠르죠 형 이게 제게.
어, 빨라. 못 따라가, 못 따라가.
아, 확실히 빠르네 이거. 여러분들 이거 썰매 인터넷으로 사지 마시고요. 다이소 가가지고 오천 원짜리 사세요. 오천 원짜리. 이게 훨씬 빠릅니다. 컨트롤 하는 것도 얘가 엄청 예민해가지고 재밌어요. 다 타고 우리 이제 여기 노지 주차장 있는 우리 베이스 캠프로 왔습니다.
I never realized you were lying. I strongly believed in the game. You really had me back where you want me. I never thought I'd fall again. Created between us.
헬리녹스 해체 전문가.
As soon as
여기는 해체 전문가입니다. 해체 조립 전문가. 자, 저희가 어제 일 박 했던 장소는요, 깨끗이 쓰레기 한 톨 안 남기고, 예, 어, 챙겨서 돌아갑니다. 자, 요렇게 쓰레기 봉지 딱 넣어가지고요, 이제 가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게 잘 놀았어요. 집으로 고! 오케이, 고! <laughs> 예! 어, 잘 간다, 잘 간다. <laughs> Let's go! <laughs> 와우, 잘 가. 예, 잘 간다. 와. 유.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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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자, 우측, 웨이크. 우측, 우측. 야, 이거 웨이크 보드처럼 탈 수 있어. 왼쪽으로도 가지고. <laughs> 왼쪽. 이야. 우. 오, 오, 우. 야. 자, 운탄고도에서 벌써 하루가 지나버렸네요. 아, 어제 올라갈 때만 해도 굉장히 썰려가지고 어떨지 굉장히 궁금했는데요. 진짜 근데 명성 그대로 진짜 재밌었어요. 슬로프 길이가 좀 빠르게 내려올 수 있는 길이가 한 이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거기서 굉장히 신나게 진짜 커브도 막 있다 보니까 굉장히 신나게, 그리고 바닥이 막 울퉁불퉁 해가지고 엄청 재밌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아직까지 못 가보신 분들은 백패킹 준비하셔가지고 썰매 하나 딱 가지고 다녀오시면 진짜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오, 이거는 뭐야? 루지야? 뭐 스켈레톤? 루지? 앞으로 가는 게 뭐지? 와, 빠르다 빠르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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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한다. <laughs> 오, 잘한다 잘한다.